와, 왜 이렇게 전설이 안 나오지?
그냥 나.
그냥 나와라!
아.
나오면 한 번 더 갈게!
보라? 오!
씨부레.
오 나이스.
나이스.
와.
나이스! 자, 티브야. 형 믿지?
아이 믿습니다. 아 당연하죠 형님. 제발.
짜잔! 와!
오! 오! 오!
야, 너 뭐 필요하냐? 보자.
어 탈 것 탈 것이요, 탈 것.
탈 것이 전설이 없어?
예.
야, 형이 해결해줄게.
그 멘트 꼭 지키십시오 형님.
야, 수영아, 형을 믿어. 자, 오십 개. 오십 개면 얼마인 줄 아세요, 이게?
갈게요, 갈게요.
탑승물 소환 선택 사진 이거 오십 개면은 내가 알기로 이거거든.
진짜 여기서 안 따라오겠지.
짜잔. 십만 다이아.
야, 이런 느낌이구나.
형님 잠깐만요. 이런 느낌이면 제 아바타 아니죠 제가?
<laughs>
야, 형이 한 방에 끝내줄게, 진짜. 봐, 보이지?
네, 빨간색. 와 있다. 왔다! 전설!
가자.
아, 떠버렸네. 와.
나이스.
바로 바로 그냥. 아, 제 수영이 뭐 오늘 나와야 돼. 얘 저, 얘, 얘만 전업진이야 지금 신서버에서. 맞지? 어?
형님 그 속, 속마음 이야기해도 됩니까? 형님 속마음?
아, 아, 내 속마음 뭔데?
아, 결제 시간 하면 좀 오래 걸리니까 천천히 해야 되겠다. 시간 맞춰서 아닙니까? <laughs>
저게 <laughs> 지금 내 거 충전 들어갔거든.
네. 네.
<laughs> 아, 아니 혹시 어, 깨어있는 사람 하니까 냉금 수영이가 일 등으로 오더라고. 아이씨, 나이스. 아, 음, 좀 불편하고 좀 그래. 어. 가자. 자, 백 장씩 갈게요. 빨간 게 하나 툭 하고 튀어나와야 되는데. 나올만한데. 설마 양념만 치고 씨. 그림 한번 찍자. 신아 스킬 붙여야 된다. 어이!
뭐야?
왔어!
와, 나왔다. 씨. 아, 나올 때
아, 수영아!
먼저 가보겠습니다 형님.
아니 어디가? 아, 어디가? 아, 이게 나왔네.
<laughs>
고맙다 수영아, 니 덕이다. 니가 오늘 오늘 진짜 다 캐리했다. 와. 일단은 좀 마음 편히 좀 가야 될 것 같긴 해. 분해하자. 아, 제발. 짠! 빵! 아, 몸통 박치기 씨. 빵! 아, 응급기동 돌린다.
제발.
빵! 아, 선봉장이 돌린다. 아, 자 보자. 오트, 육트, 칠트네. 맞지? 자, 첫 번째.
아, 이거라. 안 놀면 안 되지 이거.
펑.
보라. 톡.
펑. 돌아. 와, 셋.
와.
아, 넷.
와.
씨부레. 아!
와. 와.
아, 진짜, 씨. 아, 이건 아니지, 진짜.
아, 전설 진짜.
아우, 씨.
와, 왜 이렇게 전설이 안 나오지?
그냥 나왔다.
그냥 나와라!
아.
나오면 한 번 더 갈게!
보라? 오!
씨부레.
오 나이스.
나이스.
아.
<laughs> 형님 분명히 듣고 있어요 지금.
네. <laughs>
<laughs> 말하자마자 바로 져버리네.
아, 좀 붙자. 이거 하나 뽑으려고 진짜 얼마가 들어가냐. 제발! 아, 우두머리의 인도. 짠! 아, 응급기동. 씨, 아, 진짜 마지막 한 번 남았어.
아, 씨.
제발! 아, 어린. 아. 나이스! 시호의 분노!
오, 뭐야, 우와!
와, 씨, 와! 끝났다!
나이스!
와 씨. 나이스, 나이스.
와!
저 전설 확정이랑 영웅 확정 아니에요?
와, 끝났어. 아, 전설확정, 영웅확정이야. 와, 와!
와, 선택 있는데 그거 시오 가져갈 수 있나요?
시호 있어, 이 안에.
선택 상자
아. 야, 레전드다, 이거. 너무 좋잖아!
와.
열일곱 마리 다 주네. 그냥 다 주는 거였네. 야, 사십만 다이아로 전설 세 마리인 거잖아, 지금. 맞지? 시호의 분노.
오, 나이스. 자.
가져! 갑니다!
야, 풀컬레 와, 사백 톤에 올랐어요?
야, 풀콜레.
와, 뭐?
미안하다, 수영아!
<laughs>
<laughs>
네 형님.
티부야.
네 형님.
너 진짜 굉장히 불편한 게, 이거 오만 오천 원짜리 왜 세 개 뺐어?
어어. 어 형님 그거 못 봤습니다. 있는지 몰랐습니다 형님.
야, 어떤 결, 어떤 카드로 결제해? 카드 비밀번호 찍어봐.
잠시만요 형님. 하나카드로 바로.
내가 할게, 이 새끼야. <laughs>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.
네.
아, 불편하다.
아, 아니, 아, 넌 오십만 원 결제해줬잖아.
아, 불편하다.
아, 야, 이거 뭐 가져갈 거야?
어 저 탑승물로 하려고 합니다 형님.
자, 티브야, 형 믿지?
아이 믿습니다. 아 당연하죠 형님. 제발.
짜잔! 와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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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씨. 감사합니다 형님! 아. 와.
수영아, 미안해! 미안해, 수영아!
아이씨, 뭐야?
아.
<laughs>
아, 씨.
되게 잘 나오는데, 미쳤는데, 이거?
최근에 좀 안 됐었거든요 형님. 오늘을 위한 자리.
아, 이거 다 이거까지 끝, 이거까지 되지. 만약에 전설 나와버리면 웃긴 상황인데, 얘?
야.
설마.
와!
뭐야?
아 나이스. 와 씨.
와.
아.
<laughs>
와, 티비 씨!
감사합니다 형님.
얘 뭐야? 설마 악어?
네네네.
와.
와.
와, 티비 씨! 야, 근데 거기서 나올 줄 몰랐다. 진짜 진심. 그러면은 두 마리, 한 마리만 나오면 되네. 설마 한 마리 안 나오겠냐? 말도 안 되잖아. 한 마리 안 나온다는 건. 십 티에서 한 마리가 안 나올 수가 없잖아. 요놈, 요놈, 끝.
나왔다.
수영이, 티브, 박쥐. 야, 역시 박쥐.
오. <laughs>
박쥐, 수영이, 티브. 아, 역시, 역시, 수영이, 수영이.
어 저 사 대 오 맞았는데 형님.
<laughs> 역시, 역시 수영이 재수 진짜 없어. 와, 어떻게 이렇게 재수가 없을 수 있지? 아, 수영아, 미안하다. 와.
진짜 형님 불편하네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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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뭘 불편하고 그래.
형님 이제 지호아재를 안 부릅니다. 지호 잡채라 부르겠습니다.
<laughs> 알았어. 아, 뭐라도 불러줘. 아, 아, 나 영 점 영삼 퍼센트 뚫는 남자야. 가자. 짠. 짜잔! 살아있는 성체. 짜잔! 연속거리.
와. 나와라 진짜.
제발! 빡!
어, 아.
회피율이 무슨 의미야 이게? 이 의미 있냐?
이거라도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형님.
팔만 오천 투력 달성!
아, 정말 오파 씨.
나이스! 자, 형님 동생분들, 오늘 아스달연대기 업데이트 패치 이후에 특별 소환 상자 몇 개를 샀니? 진짜 이백 개 샀네. 예. 와, 이백 개 샀고 뭐 기분 좋게 spec up 한 것 같아요. 야, 팔만 오천 투력까지 이렇게 올라왔어. 자, 이제 어깨야? 배꼽 아니지? 어디까지 올라왔어?
인중입니다, 인중 형님.
인중.
<laughs>